손자국이 있네? 장난하세요? 성실장입니다. 자, 오늘은 어닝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인테리어 하고 있는 현장이 지금 이태원 해방촌이죠. 해방촌의 전면부 가로 사이즈가 팔천오백입니다. 팔 점 오 미터인데 보통의 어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작은 경우 뭐 삼, 사 미터 정도 된다 이러면 그냥 와가지고 두 명이서 그냥 올려가지고 시공하고 달고 하면 끝이 나요. 근데 이번엔 팔천오백 사이즈의 어닝이죠. 요런 경우에는 이제 어떻게 하냐, 보통은 프레임을 따로 가지고 와서 원단을 다 늘어놓고 오른쪽 프레임을 설치를 하고 왼쪽 프레임을 설치를 해요. 그렇게 설치를 하고 원단을 팔 점 오 미터를 다 끼워 넣어요. 이렇게 다 끼워 넣는단 말이죠. 근데 원단이 검정색이다, 그나마 괜찮아요. 근데 지금 우리가 이번에 들어가는 원단의 색상이, 저희는 프랑스 딕슨사 원단만 쓰고 있거든요. 음, 딕슨, 딕슨사 원단을 쓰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또 하얀색을 또 선택을 하셨어. 그럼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 팔 점 오 미터를 넣으면 손으로 다 잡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자국이 남는단 말이에요. 손자국이. 왜냐하면 작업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자국이 안 남을 수가 없겠죠. 지금 여기 모자에 보시면 손이 닿는 부위 이렇게 자국이 남는단 말이죠. 내가 만약에 가게 사장이다, 점주님이다, 저는 인테리어를 맡아서 이 가게를 하는 사람인 거고, 인테리어를 맡기는 사람인데 맡겼다가 와, 간판 달았어, 어닝 달았어 했는데 어? 손자국 있네? 장난하세요? 장난해요? 이렇게 되는 거죠. 화가 나고 컴플레인이 들어오고 그런 상황이 생길 수도 있다는 거죠. 근데 이해해 주시고 넘어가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처음 새 걸로 달았는데 이런 손자국이 이런 게 남아있다, 그러면 어떨 것 같습니까? 제가 입장 바꿔서 생각해봐도 그렇게 뭐 유쾌한 상황은 아닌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공장까지 가서 이제 정작 한 시간 반 거리를, 편도 한 시간 반이에요. 왔다 갔다 하면 세 시간을 까먹는 거죠. 갔다 오고 또 스카이차를 써야 돼요. 스카이차 비용이 만만치 않죠. 불러보신 분은 아실 텐데 뭐 불렀다 하면 그냥 사십오만 원이에요 일단. 그래서 지출이 상당하죠. 근데 그런 이런 부분까지도 감안을 하고 미리 사전에 설명을 드리고 아예 완조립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 차 위에는 대포가 하나 올라가 있어요. 대포 보이십니까? 아, 개나리도 보이고 뭐 난리네요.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튀어나와 있어요 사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했냐, 국도로 갔습니다. 국도로 오는 것만 국도로 와서 이제 스카이차 시간을 정해놓고 이제 현장에서 조립을 하고, 아, 현장에서 설치를 하는 거죠. 설치를 하면 되는 상황인 거죠. 그 어닝 업체를 고르더라도 잘 고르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동네 뭐 다른 아저씨들, 그런 아저씨들도 제가 가는 공장에서 발주를 받아가지고 만드는, 설치를 하는 그런 분들이세요. 그게 아니고서는 고정식 어닝, 고정식 어닝도 큰 사이즈다 그러면 원단을 따로 발주를 넣고 현장에서 조립을 용접을 하는 거죠. 용접하고 조립해놓고 붙여놓고 원단을 씌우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닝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사실 뭐 작업 중에서는 그렇게 난이도가 높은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뭐 어닝 업자분이 보신다면 기분 나쁘실 수도 있지만 뭐 사실인데 어떡하겠습니까? 아무튼 그 어닝을 설치를 하러 지금 해방촌으로 가는 길입니다. 이따 설치하고 또 영상으로 뵐게요. 어닝 설치하는 현장을 타임랩스로 지금 찍었습니다. 그 어닝 설치하고 지금 사 일이 지난 지금 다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인테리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업무가 굉장히 많을 거 아니에요. 이것저것 많이 해야 되고 감리도 봐야 되고, 어, 하자가 난 부분이 있으면, 어, 보수도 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사 일이 지난 지금 다시 찍고 있습니다. 인테리어 중에 일부를 공개했죠. 지난번은, 음, 용접하는 영상, 어, 같이 보셨는데, 어, 안 보신 분이 계시다면 지금 여기 나가고 있는, 어, 링크 클릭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목공은 다른 목수를 불러서 현장에서 작업을 했고, 그이들이 못하는 역할을 제가 해내야 되기 때문에 네, 제가 용접을 진행을 했습니다. 또 조만간 편집 중인 인테리어 전체 과정을 공개할 텐데요. 완료가 되면 마지막 영상까지 찍고 다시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창업 준비 중이시거나 인테리어 관련 업종에 계신 분이 보신다면 아주 좋을 영상이니까, 어, 다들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번에 좋은 영상으로 다시 한번 또 만나요.